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한 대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송 하나 키워, 송 하나 키워, 이거 송 하나 키워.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오케이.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4, 3, 2, 1. 공격이
안녕하세요. 위도 있다, 위도. 잘릴 것 같다, 한 명이. 느낌이 안 좋다.
홍보우승 뭐 해주는 거야, 형들?
던져주세요.
안 던져라고?
됐어요, 됐어요. 디바가 왼쪽에 있어요.
나 믿어봐, 나 믿어. 나 바티스트로 어? 마스터 갔거든? 안 믿겨지지?
네.
나 진짜 바티스트로 마스터 왔어. 그래봐. 나 진짜. 뭐, 멀리 있는데 힐 살리잖아, 이거 봐. 그러면 그렇지.
위도 정면에 있어요.
겐지 형 내가 살렸어, 안 살렸어?
오른쪽 솔저. 오른쪽 솔저.
오른쪽 나 파티 힐 줘, 파티 힐 줘, 파티 힐 줘, 오케이. 오른쪽 위도 있나 보다. 겐지 형 죽었어. 라인 형, 라인 형. 6초 후에 흔들어, 알았지? 하나, 둘, 셋. 흔들어. 거점에 흔.
안돼, 안돼. 빼, 빼, 빼. 확 빼. 뺄 거. 뺄 거, 확 빼.
오케이. 아, 저 위도 개새끼 저거 존나 후려치네.
솔저가 오른쪽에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파티 좀 감사합니다.
솔저 2층에 있어, 오른쪽. 들어갔어, 솔저 들어갔어.
라인 형 죽었네?
저 이거 궁대요. 우리 빨리 제 겐지님 아,
오케이, 내가 앞에다가 그 액자 설치해줄게.
액자 설치하고 라인님이 거기 뒤에서 화강 날려.
오케이, 오케이. 꺾을 때, 꺾을 때, 꺾을 때 봐, 고, 꺾을 때 고.
예, 꺾을게. 아, 아직 라인이 아직 안 왔어.
오케이, 꺾을 때. 자.
라인이 아직 안 왔어. 라인이 왔어.
아직, 아니, 아니.
됐어, 고. 나 묶을게.
하나, 둘, 셋.
네.
미안해, 나 죽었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우리 다 치명상이야, 이거 뭐, 한대피도 아니고 왜 이래, 형들. 조금만 사려봐, 지금 아나 형 죽어나네. 다 치명상이야, 이거.
<clears throat> 저 힐 줄 수 있어요, 여기 정도?
그래.
우리 여기 라인이 우리 여기 잘 잡아야 돼. 우리 화물 앞쪽으로.
저 위도우가 좀 짱난다, 저거. 나 아예 고개를 안 내밀어야 되겠다.
라인 좀 앞으로 가봐. 우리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형, 라인 형 거기 안에 있으면 바로. 라인 형 힐량이 안 따라가거든?
목표 왼쪽. 목표 뒤, 목표 뒤.
응.
하하.
붙어보래, 저거?
붙어봐요. 아니, 아니, 붙지 말자. 어설프다, 근데. 이거 빼야 돼.
뒤에 라인. 이거 딸피, 이거 딸피.
나이스.
오케이. 라인 다운.
라인님.
라인 형 그거 부조하다.
저 붕대요?
아, 왼쪽에 왔어, 형들.
살짝 뒤로 빼, 뒤로 빼. 궁이 있는데 궁을 못 쓰겠어. 호응이 안 돼.
아, 비트가 안 잡혀, 비트가. 아, 이거 힐러 너무 괴롭힘 당한다, 이거.
점수 0대 3. 공수 변경. 을 선택하십시오.
3일 가자고요? 아, 리퍼. 3일, 투탱. 3탱 갈까?
어? 형들 뭐라고? <laughs> 나 지금 다른 거 좀 하고 있어갖고.
3 3 3 갈까? 3 3 3 갈래요?
우리 뭐라고? 33? 어, 그래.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 팀
어, 형들 33 가자.
그러면
근데 리퍼, 근데 아니, 근데 이대로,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니지.
네?
어, 이거 좋은 거 같아.
레킹볼 좀 애매해요.
아니야, 레킹볼이 저거 좀 잘 파고들면은 괜찮아. 우리 그 국수 형이 좀 뒤에 가서 깔짝 되는 거 좀 잘해줘.
<laughs> 그 트레 해야 돼, 트레.
아니, 약간 다 필요 없이 그냥 죽인다라는 게 아니라, 죽이는 게 아니라 가서 그냥 딱 뭐랄까, 그, 시선을 돌린다?
방벽을 깰게.
시선을 돌린다 그런 느낌? 네. 아, 우리, 좀 그렇지.
나이스. 가자.
상처가 나아져.
아이고.
파티 살려, 파티 살려, 오케이, nice, nice, nice.
파티컷, 파티컷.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뒤로 와, 뒤로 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디바, 디바, 디바 잘라봐, 디바 잘라봐. 우리 힐 넉넉하거든, 지금? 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냥 깝쳐도 될 것 같아, 이거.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 정말 이렇게 깝쳐도 되나 싶을 정도로 깝쳐도 될 것 같아. 여기 안에 있으면 괜찮아.
끝.
꼴이 왜 그 모양이야?
리퍼 형이 아나 형 궁 맞고선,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이 다음 궁은 추월 빠지고 써야겠다.
아나 형 궁 맞고선, 한 바퀴 돌고 와.
화물이 차질 없이 운송되고 있어. 적 포착.
왼쪽 2층에 거기 떨어진 데 있잖아. 꺾어질 때 그 뒤쪽으로 돌아가. 아예.
리퍼
저쪽에 눈피가 좀 짱나니까 좀 뒤 빠지면 그대로.
컷.
아, 오케이, 나이스. 이거 디바 터트리고 나서 와야겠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한 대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송 하나 키워, 송 하나 키워, 이거 송 하나 키워, 키워. 아니, 키우라니까, 이거. <laughs> 이렇게 송 하나 너무 좋아하네. 그래서 우리 모이라 형이 TV 나오는 거.
빨리 세 명부터 세 명.
어, 붙었어, 붙었어.
리퍼가 오른쪽에 있거든요?
리퍼 형 어디? 오케이, 오케이.
리퍼 오른쪽에 숨어있어. 둠피하고.
오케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오, 위도우. 이거 혹시 손보다 되시는 분 있나?
아, 우리 류리, 아, 내가 죽었다, 씨.
이거 손보다 되면 둠피가 할 것이 없어.
아이. 2층에 이거 사는데 누가 깨웠지? 오케이, 끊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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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우리 지금 보고.
끊었어. 뭐, 우리 남 죽은 거야, 이거. 가자, 가자. 정면 가자, 정면, 정면 가자. 오케이, 끌었다, 끌었다, 끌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리퍼 나이스.
나이스.
아이, 왜 새끼 저거. 또 쌍놈 새끼 저거. 존나 프리드 진짜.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퍼 형, 궁 돌 거면 말해? 내가 거기다가 형 궁 도는 곳에 무적하고 백차 설치해 줄 테니까.
우리 이거 탱조합을 그 뭐지 애매하다. 상대 리퍼 있어서 윈스턴을 꺼내도 좀 힘들려나? 가자. 가자.
아, 나이스, 나이스. 떨어질 거야, 형? 떨어질 거면 말해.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내가 죽네. 죽은 것 같아.
시스템 정상 작동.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밀고 있는 것 같은데? 유리한 것 같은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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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잡자.
하고 있어, 하고.
컷.
아, 저 위도우, 씨. 위도우한테 존나 죽네, 우리.
오호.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나 궁이 있는데 가면 이길 것 같아.
그냥 각 보고서 나오면 바로 갈겨도 될 것 같아, 지금.
나이스. 나 화물 도착했어.
나이스, 나이스.
탱커밖에 없어. 탱커 컷. 컷.
전설씨.
나이스.
좋아, 좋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시작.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laughs> 몰라.
야, 이거, 나원 1이잖아, 이거.
어떻게? 어이, 원일이야, 원일. 투일이.
아, 예, 토요일, 토요일.
가자. 야, 이렇게 가요.
그게 토요일? 좋아, 좋아, 토요일 좋아. 됐어, 됐어.
정면 위도.
어디가, 이거? 아이고,
뭐야? 저게 보여?
아이고, 지형하고 디바형 이거 너무, 너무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안 돼, 안 돼. 뒤로 빠져. 빠르면 안 돼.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위도 꺼야 될 것 같아. 아, 위도 돼. 윈스턴.
다시 한번 싸워볼까?
디바가 없어서. 아, 디바래. 리퍼.
남은 시간 30초.
호그랑 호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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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전투는 계속
고고.
不许走！ 냄새 맡을까요?
어허. 뒤에, 옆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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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이스. 오, 쏜다, 쏜다, 쏜다.
아, 야, 나 죽었어, 힐러.
호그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의 저주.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싸워볼까?
아, 제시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왜 이래, 이 새끼 이거.
거점
응, 얘네 리스폰만 꼬일 텐데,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얘네 리스폰만 꼬여서 리스폰만.
붙어, 붙어, 붙어. 화물 붙어.
리스폰 꼬였다.
화물 붙어.
이거 리퍼 형은 그냥 계속 되게 자유롭게 죽어도 되니까 왔다 갔다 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화물 믿을게요.
화물 나한테 맡기고. 궁 출 때 말해. 내가 그거 던져줄 테니까 타이밍 맞춰서.
뭐야? 뒤에.
뭐야, 이거.
화물 붙어, 화물 붙어야 돼.
아, 좆됐네, 이거. 얼었는데, 이거?
됐어. 오, 나이스. 갑니다.
Nice, nice.
모두 잘하고 있다. 계속 이대로 가자고.
Nice, nice, 리퍼 형 나이스. 오른쪽 방에 리퍼 들어갔거든? 리퍼 형 그냥 궁각 막 재지 말고 그냥 한 명이라도 죽일 수 있으면 그냥 궁 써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알았지? 솔저 형도 한 명이라도 죽일 수 있을 것 같다. 어? 쟤네 방벽 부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냥 써야 돼, 이제.
오케이, 오케이. 리퍼 궁 조심해요. 상대 리퍼 궁. 생체장 바로 깔았을 텐데.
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궁 좋아.
아, 좋아. 나이스. 아, 우리 뭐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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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왜? 우리 한 명이 나왔어.
그냥 한 명 자르고 시작하자고.
위치 변경.
리퍼 뒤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있어.
위에 때니? 아, 나 죽었다, 씨. 파티 죽었어.
오!
많이 밀었다.
점수 5대 3. 공수 변경.
자, 바스티온 꺼냅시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바스티온 거죠. 호프 형 혹시 오리사 가능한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뚫리는 순간 피 바꿀게요.
바스 형 웬만하면 머리 긁지 마. 이거 머리 긁는 거 어차피 피 얼마 안 차거든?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머리 긁어서 살 거는 내가 이미 살렸고, 머리 긁어도 죽을 거는 어차피 내가 힐도 죽는 거니까.
오케이.
이제 거기 좋다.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른쪽 방에 누구 들어가면 말해줘. 우리 힐러도 오른쪽 방에 있으니까. 야, 존나 조합 보고 멘탈이 터지겠다 이거. 발소리 나는데? 아닌가?
한조 2층, 한조 2층.
예, 디바이면 갈 거야, 디바이면 갈 거야. 그냥 쏴, 존나 쏴. 그냥 어차피 죽어. 어차피 죽어.
위치, 위치, 위치.
죽었으면 어차피 죽었어.
한조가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좀 봐줘요. 저 정면 볼 테니까.
그래? 디바 형.
한조 정면에 있어.
나 오른쪽 왔다 갔다 이거 뒤에 발소리 개쩌는데?
아, 개핀데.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그렇지, 그렇지. 아, 내가 죽었다, 이거. 아, 파티 죽었어. 이거 좀 사려야 돼. 머리 끌고 되고, 이제, 어?
어!
사려야 돼. 죽었어?
자, 이제 바꿀게요.
오케이. 얘는 어차피 근데 지금 좀 조합 보니까 터진 것 같네. 그 뭐냐, 그, 오리 사용도 이제 하고 싶은 거야.
이거 진심, 이거 그 리퍼 궁만 있으면 그냥 원턴 먹는다.
솔저를 하든.
넌 완전히 치유됐다.
자, 한번 비벼볼까? 이렇게?
이거죠?
몰래 비볐어 그냥. 뭐야? 비볐는데?
어떻게?
비볐는데? 효과가 이렇게 좋았다고?
내가 비볐어.
됐다 우리.
초, 0초, 0초인데 추가 시간 때.
빨리 궁 채워야 되겠네 내가.
오.
왼쪽 겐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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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흔들어 흔들어 라인 흔들어 라인 흔들어 그냥 흔들어. 어차피 죽어 어차피 죽어 그냥. 사이. 아, 우리 메르시 형 메르시 잘하네.
피해 피해 피해. 궁을 좀 침착하게 쓸 거야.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막아서 한 번만 막으면 돼. 한 번만 한 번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두명 좋다 두 명 좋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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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라인 저 방 안에 딸피거든 라인? 리퍼 형? 방 안에 라인 딸피거든?
미안해.
오케이. 어 이제 살았다.
라인 개피. 라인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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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말 정말.
컷. 어허. 아 정면 아나 개피.
네.
컷. 컷. 나이스.
자, 고생했어요 형들.
고생하셨어요.
아, 누나 손보라고 싶었는데 이씨. 아, 나도 형들 추천해줄게. 기다려봐. 라인 형하고 그 형, 그 어디냐?
응.
리퍼 형.
고마워. 나도 줄게.
고생했어 형들.
에.
이거 이 새끼 존나 프리 딜이었다고 이거.
그러니까.
아, 네, 좋아 좋아.
나도.